요아샬롬, 반갑습니다. 설창성 목사입니다. 십일월 팔일 월요일 비피 삼십일입니다. 아, 오늘이 드디어 수능 디 십일입니다. 오늘부터 하루하루가 카운트다운이 될 텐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, 불안한 마음들 우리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힘이 되는 말씀과 격려의 글은 권혜연 선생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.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인데요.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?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. 아멘. 지금까지 인생에서 가장 높은 입시라는 산 앞에 있는 우리 고삼 친구들, 이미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도 여전히 정상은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고 해는 져서 어둑어둑해지는 가운데 두려움이 밀려올 때가 많을 것 같아요. 두려운 나의 마음을 향해 질문하고 선포하세요. 우리의 유일한 도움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. 선생님은 매일 기도하고 중보합니다. 아자아자 파이팅! 이라고 응원의 글 써주셨습니다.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? 이 질문을 해보라는 거예요. 그 해답은 무엇입니까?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는 이 해답을 가지고 오늘 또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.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어느덧 수능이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하루하루 줄어드는 숫자만큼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은 커질 텐데 오늘 말씀처럼 눈앞에 있는 큰 산과 같은 입시 앞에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질문하면 오늘 말씀의 해답처럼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하듯 우리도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높은 산을 보기보다 이 산마저도 만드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시선 갖게 하여 주옵소서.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고 멋지게 승리하는 우리 모든 수험생들 되기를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